노스카가 없다. 어. 노스카 사냥 버그를 이번에도 안 고치시겠다. 오케이. 그동안 꿀 빨던 브레통 놈들이 얼마나 너프됐나 봅시다. 어. 어. 자, 드디어 햄타로 쓰리 사 점 일 패치가 나왔습니다. 말도 많고 탈도 많았던 사 점 영 패치. Hotfix만 거의 일곱 개를 받았던 사 점 영 패치를 넘어서 드디어 개선하고 또 발전되는 모습을 보여줄 건지 좀 그 귀추가 주목이 되는데요. 한번 보시죠. 첫 번째로 스킬 포인트 리셋 버튼이 나왔습니다. 아, 이거 사람들이 모드로 많이 쓰던 거였죠. 모드로 많이 쓰던 거였는데 햄타로 메타를 바꿀 만큼 큰 패치인 것 같고요. 이 리셋 버튼이 여기 보면은 이렇게 조그맣게 스킬창 오른쪽 위에다가 몰래 놨는데요. 내가 봤을 때 이거 뉴비 판독기로 나중에 기능할 것 같거든요. 나 이거 오백 시간 했는데 스킬 포인트 리셋 버튼 어딘지 몰랐음이라고 할 만큼 구석에다 처박아 놨습니다. 아무튼 이걸 누르면은 삼 턴 동안 캐릭터가 부상을 당하고요. 부상이 끝나면은 처음부터 시작을 할 수 있다고 합니다. 모드처럼 자기 맘대로 스킬 포인트를 취소했다 말았다는 못하는 거고 어느 정도 페널티를 줘서 밸런스를 맞췄다고 할 수가 있죠. 이러면은 기존의 햄타로 공략이 많이 바뀔 겁니다. 아, 그리고 정착지 전투가 어느 정도 업데이트가 됐습니다. 아, 무려 일곱 가지의 변경점이 있어가지고 이 정도면은 거의 정착지 전투 대격변이라고 할 만큼 큰 변화를 가져왔는데요. 자, 첫 번째로 이 main capture point, 메인 점령지와 그리고 이제 주요 점령지가 이렇게 연결이 됐어요. 연결이 돼가지고 이 주요 점령지를 모두 점령을 해야 이 점수를 올릴 수 있는 이 메인 포인트를 점령을 할 수 있게 됩니다. 다시 말해 공성이 두 단계로 나눠졌다고 할 수가 있죠. 자, 여기 보시면 유아이에 자물쇠 표시가 돼 있죠. 이 자물쇠 표시가 있는 동안은 점령을 할 수 없다는 뜻입니다. 이건 왜 이렇게 바꿨느냐? 어, 은신 유닛으로 공성 날먹하는 걸 막기 위해서입니다. 아, 마찬가지로 어, 은신 유닛의 은신을 벗겨내는 기능이 이 정착지 타워, 정착지 탑에 추가가 되었는데요. Tower's Vision이라는 스킬이 추가가 됐죠. 이거를 하면은 팔십 미터 범위 내에 있는 모든 은신 유닛들이 은신 기능이 사라집니다. 그래서 은신 유닛을 이용하기 위해서는 이 타워를 필수적으로 제거를 해야겠죠. 이러한 변경에 맞춰서 이 바리케이트를 설치할 수 있는 장소가 더 늘어났다고 합니다. 사실 이게 공성전이 문제가 뭐냐면 공성할 때 필요한 것도 필요한 거지만 수비할 때도 제대로 수비가 안 돼가지고 개빡치거든요. 이거 길이 너무 많아가지고. 그래서 그 점을 조금 고려한 패치인 것 같기도 하고, 그리고 전략적으로 전혀 중요하지 않은 장소에 있었던 장애물 설치 구간도 있었잖아요. 그런 거를 조금 변경을 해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성벽에서 막다가 그 다음에는 좀 안쪽에서 메인 포인트 막다가 마지막으로 승리 지점에서 최종적인 전투를 하는 뭐 그런 방식의 단계적인 어, 수성 또는 공성을 만들고 싶어 하는 것 같아요. 이런 걸 위해서는 근본적으로 에이아이가 제대로 바뀌어야 되는데 에이아이를 제대로 바꿨는지 좀 그게 궁금해지는 부분이네요. 거기에 그치지 않고 이제 한번 건설한 건물들은 한번 전투가 시작되고 전투 중에 다시 건설하거나 이런 걸 또 못하게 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한번 부쉈는데 다시 건설할 수 없다는 거예요. 이거는 원래부터 원성이 자자했거든요. 왜 전투 중에 지가 혼자서 타워가 다시 재생되는 것 때문에 뭐 밸런스적으로는 어땠을지 몰라도 이거 자체가 몰입감이 떨어진다고 싫어하는 분들이 좀 많았어요. 결국은 이런 피드백을 마침내 거진 이 년 만에 드디어 수용한 걸로 보이네요. 그리고 이것은 또 다시 말해 바리케이트나 타워를 업그레이드하고 싶거나 아니면은 다른 종류로 바꿀 때 부실 필요가 없다는 말도 됩니다. 그냥 바로 시간을 들여서 교체를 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대신 물론 교체하는 비용이 더 늘어났겠죠. 이제는 장애물을 다시 지을 수 없기 때문에 당연히 밸런스도 바꿔놨겠죠. 체력이랑 어, 무기 피해 등등을 어, 여러모로 바꿨다고 합니다. 그리고 심지어 이 유닛은 오십 퍼센트 데미지를 이런 장애물에 더 많이 준다는 이런 특성이 생겨가지고 예를 들면은 예를 들면 워프 그라인더나 드워프의 광부 같은 유닛들은 이런 장애물들을 더 잘 부시게 됐다고 할 수 있죠. 그리고 공성 공격자나 아니면은 화염 공격하는 애들은 이 빌딩들을 더 잘 부술 수 있게 됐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공성을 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직관적으로 딱 봤을 때 잘 할 것이다 싶은 녀석들을 전략적으로 데려와서 써먹을 수가 있다는 거겠죠. 근데 그게 필요할 정도면은 그만큼 장애물도 강력하고 전략적인 의미가 있어야 되겠죠. 아, 또한 정착지에 이런 방벽 레벨이 올라갈 때마다 이런 장애물들의 능력치도 달라진다고 합니다. 내가 삼 티어 방벽까지 올렸으면은 여기 나오는 타워나 아니면 바리케이트의 체력들이 더 늘어나는 그런 식으로 바뀌었다고 해요. 아, 이게 과연 공성전들을 이런 변화가 재밌게 만들 수 있을지 좀 기대가 많이 되죠. 그리고 성벽에 있는 타워랑 정착지 내부에서 건설하는 타워랑 원래는 이 공격 거리를 서로 공유를 했나봐요. 근데 이제 이거를 나눠놨다고 하네요. 아, 그리고 보시다시피 이번에 배경화면으로 욕을 많이 먹었잖아요. 그 스타크래프트 같은 배경화면 저도 영상을 올렸고, 그래서 좀 간지나는 배경화면을 좀 추가를 했다고 해요. 햄타로 투에 있는 거 다시 가져다 쓰면 안 되나? 그 밖에 소소한 패치로는 일단 유도성 탄환, 헬캐논 같은 걸 말하는 거죠. 그런 애들이 쏘는 탄환이 이제 조금 더 타겟을 잘 맞추도록 변경이 됐고요. 그리고 은신 상태에서 저격 스킬을 해서 널리 공격하는 행위를 할 경우 어, 위치나 상황이 노출되도록 변경을 했고요. 그리고 매복 전투에서 좀 더 도망가기 어렵도록 이 후퇴 지역의 거리가 더 먼 곳으로 변경이 되었다고 하고요. 아, 그리고 정착지나 공성전 전투에서 이미 내가 먹은 지역을 뺏길 때 공성 공격자도 알림이 표시되도록 바뀌었다고 합니다. 그 밖에 이런 공성 개편에 맞춰서 수많은 에이아이의 어, 공성전에서 문제점들이 여러모로 고쳐졌고요. 아, 이게 진짜로 제대로 공성전이 작동하도록 고친 건지 기대가 많이 되네요. 왜냐면 에이아이까지 다 고쳤다면은 이게 진짜로 재밌을 수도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아, 그리고 상당히 환영할 만한 패치가 하나 있는데요. 이건 그림판으로 설명을 드리죠. 보통 이렇게 어떤, 어떤 유닛이 이렇게 와서 차징을 했어. 차징을 한 겁니다. 차징을 해서 상대가 쓰러졌어. 상대가 쓰러졌죠? 그럼 얘는 어떻게 하죠? 그래서 웅 갔다가 이렇게 뺑뺑이 돌았다가 아주 지랄 강강수월래를 돌죠. 근데 이제 그렇게 안 하고 모션이 나왔을 때 여기서 이렇게 얘를 죽일 기회를 보면서 일어나자마자 팰 준비를 한다고 합니다. 다시 말해 이렇게 강강수월래를 도는 행위를 줄였다고 할 수 있겠죠. 적을 추격하거나 공격할 때 이런 게 참 답답했는데 거의 십 년 만에 고치는 메커니즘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아, 그리고 아까 말한 유도성 탄환들이 작동하는 방식을 좀 더 바꿨다고 했잖아요. 어, 예전에는 Y축을 잘 계산을 못했는데 이제는 Y축을 좀 더 잘 계산한다는 그런 말로 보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비교사슬 해놨는데 솔직히 차이가 어떤 건지 잘 모르겠어요.
보시면 거의 체력도 결과는 거의 비슷하거든요. 진짜 뭘 관찰하라고 해놓은 건지 분간이 안 됩니다. 자, 이제 각종 밸런스 변경에 대해서 좀 알아볼까요? 먼저 영웅의 훈련 스킬이 바뀌었습니다. 예전에는 쥐꼬리만한 경험치를 조금 주는 거였지만 이제는 그냥 유닛들의 받는 경험치 자체의 비율을 늘려주는 스킬로 바뀌었네요. 잘 바뀌었죠. 그리고 몇몇 팩션들의 정착지 주둔군이 제대로 없던 거를 조금 추가를 해줬다고 하고요. 어, 그리고 각종 회오리형 유닛들의 속도가 거의 다 줄어들었어요. 속도가 줄어들었다는 거는 변수가 그만큼 적다는 거거든요. 회오리형 마법들이 상향을 받았다고 할 수 있겠죠. 아, 그리고 fireball이 솔직히 말해서 너무 관통력도 좋고 광역기에 가까울 정도의 흉악한 성능을 뽐냈거든요. 그래서 관통하는 개체라든지 아니면은 이런 폭발하는 범위 등을 줄여가지고 그거를 방지를 한 것 같네요. 저격 스킬로만 제대로 기능을 하도록. 아, 그리고 연구 속도 늘려주는 사기적인 추종자 있었잖아요. 그거 연구를 안 하는 상태로 rank up을 해야 주는 거였거든요. 근데 이제는 그게 아니라 연구가 완료되는 턴에 레벨업을 하게 되면은 부여되는 것으로 바뀌었습니다. 아, 이거 진짜 몰라서 안 고치는 거였구나. 그냥 병신 같은 설계인 줄 알았는데 진짜로 잘 몰랐나 봅니다. 이걸 제보해준 사람한테 감사하다고 하고 있네요. 그리고 케인의 검 관련 버그도 조금 고쳤다고 합니다. 자, 비스트맨 밸런스 변경점 먼저 살펴보시겠습니다. 자, 캠페인에서의 소소한 버그 수정들이 있었고요. 예를 들면은 비스트맨에게 점령을 하라는 퀘스트를 준다던가, 아니면 얘네들은 고용비가 없는데 고용비를 깎는 이벤트가 나온다던가, 그런 이상한 것들을 조금 없앴다고 하고요. 드디어 잔고어의 멀티플레이어에서의 캡이 생겼습니다. 이거 솔직히 개사기고 개버그였죠. 이걸 hotfix로 안 고치고 이제야 내놓는다는 게 이것도 좀 괘씸한데요. 언고 유닛들의 소소한 상향이 있었죠. 이러면은 멀티플레이에서의 성능이 확실히 이런 기간 보병들의 일괄적인 가격 상향은 어, 멀티에서 당연히 좋을 수밖에 없고요. 뭐 캠페인은 크게 고칠 점이 없다고 생각한 것 같아요. 놀랍게도 카오스 드워프는 다양한 가격 상향을 받았고요. 홉고블린 관련 유닛들이랑 카오스 드워프 기간 보병들에 대한 가격 상향이 있었습니다. 아, 이 정도면 카오스 드워프가 원래도 그렇게 약하지 않았는데 새로운 일 tier로 떠오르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조금 드네요. 다크 엘프 같은 경우에는 한 가지 주목할 만한 점이 있는데요. 유도성 미사일들의 개편에 따른 패치거든요. 이 메두사 관련 유닛들이 굉장히 바뀌었습니다. 역할 자체가 좀 바뀌었어요. 이게 상향인지 하향인지는 직접 써봐야 알겠지만 원거리 데미지가 전체적으로 줄어들었다고 할 수 있거든요. 특히 활성 데미지가 약간 원거리 공격이 저격형 스킬로 바뀐 건지 잘 모르겠는데 대신에 근접 돌격력이 엄청나게 상향을 받았습니다. 대대형 근공, 질량 등을 받아가지고 이제 기병이나 괴수류 유닛들을 조금 더 잘 상대하게 되었습니다. 자, 캐세이도 한번 주목해볼 만한데요. 이거 옥사자가 굉장히 유지비가 이상했거든요. 혼자만 엄청나게 유독 낮은 유지비를 가지고 있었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이게 사실 캠페인에서는 좀 개사기 유닛이었는데 이게 거의 이 점 오 배가 늘어나면서 제대로 합당한 유지비를 갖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워낙에 멀티에서 깽판을 많이 쳤는지 음향에 대한 너프가 이루어졌고요. 그리고 당연히 이 까마귀 놈들을 건드렸거든요. 여기 멀티플레이어 코스트가 육백에서 육백으로 변경됐다고 써있어가지고 지금 정확히 얼마큼 너프된 건지 잘 감이 안 잡힙니다. 여기서 팔백오십에서 구백오십으로 밑에 있는 정예연대를 너프한 걸 보면은 아마 까, 그냥 까마귀맨도 육백에서 칠백으로 너프하지 않았을까 싶어요. 백 원이나 너프 때린 거면은 멀티에선 좀 크거든요. 그래도 아마 이래도 사기일 겁니다. 네, 이래도 사기 유닛일 거지만 아무튼 패치를 했다고 하네요. 아, 그리고 현령에 스킬 부여하는 능력이 자기 군단에 있는 모든 유닛들한테 다 부여하는 버그가 있었거든요. 그걸 이제 제대로 자기 자신한테만 부여하게 바뀌었다고 하네요. 도대체 hotfix는 이런 버그 안 고치고 뭐 했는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캐세이 한 가지 이상한 점은 원보에 대한 패치가 전혀 없다는 거. 원보를 그대로 둬도 되는 건가? 아, 그리고 드디어 그린스킨에 대한 소소한 상향이 있었습니다. 뭐 소소한지 큰지 아직 정확히 판단은 안 되지만 잘 안 쓰던 유닛들 위주로 좀 상향을 해줬거든요. 블랙호크라던가 아니면 비건이라던가 어, 악의 우상이라던가 이런 유닛들을 전체적으로 코스트를 상향해줌으로써 멀티플레이뿐만 아니라 캠페인도 조금 할만하게, 할만하게 바꿔준 것 같습니다. 제 생각엔 이것보다 더 상향을 받아도 뭐 나쁘지 않을 거라고 보거든요. 그래도 어떤 팩션을 상향해줘야 될지 대충 감은 잡고 있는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사 점 영 버전에서 악명이 자자했던 키슬레프 밸런스 변경점을 한번 보실 텐데요. 딴 거 다 필요 없고 악시나를 조졌는지만 볼게요. 악시나를 어떻게 바뀌었냐? 전체적으로 근접 능력을 하향하고 장갑관통 능력을 많이 하향했습니다. 보시면은 기본 공격이랑 장갑관통 능력이랑 아예 반대로 바꿔버렸죠. 그리고 얘가 직사화기, 아 그리고 에이아이가 지금까지 악시나를 직사화기처럼 썼다고 느끼신 분들이 있다면은 아마 그게 맞을 겁니다. 그래서 이게 직사화기로 할당이 돼 있었는데 에이아이 움직임 그룹이 이제는 그냥 원거리 유닛으로 바뀌었다고 하네요. 당연히 악시나 정예연대도 상당한 너프를 받았습니다. 아, 그리고 스트레치 정예연대 얘가 샷건으로서 제대로 기능을 안, 안 한다고 들었거든요. 그거는 딱히 안 고쳐주고 그냥 어, 체력만 늘려놨습니다. 아니면은 hotfix 때 얘를 고쳤었던가요? 얘가 샷건 능력을 하도록? 제가 잘 기억이 안 나네요. 아, 제 생각에 숲속의 짐승들도 어느 정도 조정이 필요했다고 보는데 특히 정예연대 같은 경우에는 특정 매치업에서 너무나도 사기이기 때문에 어떻게든 조정이 필요했거든요. 근데 그 내용은 조금 없어서 아쉽네요. 아, 그리고 오거킹덤이 대대적인 너프를 받았더라고요. 그래서 주로 좀 많이 쓰는 유닛들이 코스트 너프를 많이 받았고요. 멀티에서도 마찬가지고 대신에 잘 안 쓰는 고저 같은 유닛이 조금 상향을 받았다는 거를 주목할 수 있겠네요. 방금 제가 대대적인 너프라고 표현을 했지만 그 정도까진 아니고 아무튼 너프를 받았다. 다음으로 주목할 팩션은 젠치인데요. 일단 체인질링에 관련한 캠페인에서의 병신 같은 온갖 버그들이 여러모로 고쳐졌고요. 밸런스 변경의 경우에는 체인질링이 이제 너무나도 비싸가지고 아무런 쓸모가 없었던 거를 좀 고쳐보려고 하는 것 같아요. 삼천오백 원에서 천 원이 되는 이런 패치는 처음 보거든요. 멀티플레이 코스트가 가격이 이천오백 원이 내려갔다. 진짜로 이천오백 원씩 변경되는 건 아니고요. 대신에 어떤 유닛으로 변신하느냐에 따라서 어, 가격이 거기에 맞춰서 변경이 될 거라고 합니다. 비싼 유닛으로 변신하면 더 비싸지는 거고 뭐 적당한 유닛으로 변신하면은 적당한 가격이 나오는 거죠. 체인질링이 굉장히 매력적인 캐릭터임에도 불구하고 제대로 쓸 수가 없어서 너무나도 아쉬웠는데 이제야 좀 어느 정도 가치가 생긴 것 같네요. 적어도 멀티에서는. 푸른석이 역시 마찬가지로 말도 안 되는 가격에 대해서 조금 상향을 많이 받았고요. 이런 식으로 극단적인 가격 변동이 있다는 것 자체가 얘네들이 밸런스를 얼마나 개똥으로 망쳐놨었는지 알 수 있는 증거죠. 당연히 와류의 짐승에 대한 너프가 이루어졌고요. 그리고 정예연대가 기본 버전보다 더 데미지가 약했거든요. 그것도 고쳤다고 합니다. 그리고 잔고어 캡 버그가 고쳐졌을 뿐만 아니라 이렇게 합당한 너프까지 받게 되었죠. 아, 네. 그 밖에 주목할 만한 밸런스 변화는 특별히 없는 것 같고요. 제가 한 가지 주목하고 싶은 점은 이 실험실 모드 있잖아요. 햄탈 쓰리에서 실험실 모드가 그동안 제대로 작동을 안 했다는 거 알고 계시나요? 이것 때문에 제가 진짜 영상을 찍고 싶은 걸 다 못 찍었을 정도로 개빡치는 버그였는데 이게 드디어 제대로 고쳐졌다고 합니다. 이거 여러, 이거 여러분도 몰랐죠? 저 같은 그런 영상 찍고 싶은 유튜버들은 다 알고 있었을 거예요. 이것 때문에 이게 작동을 안 해가지고 영상 못 찍는 것 때문에 개빡쳤을 겁니다. 아, 그리고 수많은 버그 패치가 있는데요. 그래픽만 패치가 이렇게 많고요. 그 다음에 이번에 특기할 점은 유아이에 대한 버그 패치가 엄청나게 많다는 겁니다. 이 정도예요. 제가 좀 중요한 부분만 딱딱딱딱 요약을 해드리고 싶은데 양이 너무나도 많기 때문에 아, 이번에 요약하기는 조금 어려울 것 같고요. 그래서 이번 사 점 일 패치를 총평을 해보자면은요, 나쁜 패치냐? 아니에요. 상당히 많은 점을 개선을 했고 좀 더 발전하려는 패치입니다. 하지만 지금 완전히 바닥을 기고 있는 민심을 돌릴 정도로 훌륭한 패치냐? 라고 하면은 아니라고 말하겠습니다. 언제까지 브레토니아 스킨 랜스 색깔 버그랑 언제까지 노스카 사냥 버그 언제까지 기다려야 되는 거예요? 몇 개월 몇 년씩 방치된 버그들이 아직도 고쳐지지가 않고 있고 밸런스 조정도 좀 더 화끈하게 해야 됩니다. 이거 전체적으로 다 박살나 있는 햄타로의 밸런스를 완벽히 오버홀을 해야 됩니다. 그 전까지는 절대로 백 퍼센트 만족할 만한 패치라고 할 수가 없고요. 이거에 한 두세 배는 더 열심히 일해야 되거든요. 아직 갈 길이 이렇게 먼데 패치가 좀 보수적이다. 특히 밸런스 변경이 지금 절실한 햄타로가 power creep, 우리나라에선 파워 인플레이션이라고 하죠. 이게 너무나도 심해서 완전히 망가져버린 햄타로를 좀 시급히 수술을 해야 되는데 이 수술이 진짜 시작할 기미도 안 보인다는 게 좀 많이 아쉽네요. 그렇지만 햄타를 지웠거나 햄타를 끊었거나 하시는 분들이 아, 한 번쯤 다시 돌아와서 어느 정도 괜찮아졌나, 게임이 재밌어졌나 한번 들여다볼 정도는 되는 패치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이상입니다.